노년생활 명문대 시리즈. 여러분은 지금 어떤 대학 다니고 계신가요? 요즘 어르신들 사이에선 노후 생활을 대학으로 비유하는 게 유행이라는데요. 그 센스 빵빵 터진다고요. 크크크크. 자, 지금부터 입시 브리핑 들어갑니다.
서울공대,
서럽고 울적해서 공원으로 출근하는 분들, 오늘은 한강공대 캠퍼스 간다.
동경대,
동네 경로당 나가시는 분들, 나는 동경대 정문 단골이지.
동아대,
동네 아줌마들과 아침 마실 커피 마시러. 언니, 우리 동아대 동기잖아.
부경대,
부부가 경로당 같이 다니면 부부 경로 대학.
전국대,
전국 방방곡곡 전철 타고 유랑하시는 분들, 나는 전국대 순회 특강 중.
연세대,
연금으로 세상 구경하며 인생 즐기는 중. 월급보다 반가운 연금날.
고려대,
고상하게 여행 다니며 품격 있는 노후 보내는 분들, 이번엔 유럽 고려대 캠퍼스 간다.
서강대,
서로 위로하고 강하게 살아가는 분들, 우리 부부 서강대 철학과야. 서로 참고 강하게.
건국대,
건강하게 국민연금으로 사는 분들, 아침에 산책하고 유산균 먹고 건국대 라이프. 그리고 요즘 제일 핫한 인기 학과는 바로 해피하게 평생 병 안 걸리고 사는 사람들.
해병대.
이게 진짜 인생 명문대 아닙니까? 크크. 지금 당신은 어떤 대학에 다니고 있나요? 어디든 좋습니다. 마음만은 해병대. 건강하게 우리 모두 명문대생 됩시다. 좋아요와 구독은 졸업 없는 인생 학위. 다음에 또 웃으러 만나요. 빵터짐 TV였습니다.